처음에는 이제 결혼 생활 시작하면서 한 칠 년 정도는 제가 이렇게 돈을 이제 버는 대로 신랑이 요구하는 대로 줬는데 나중에 어느 날 갑자기 보니까 제가 원룸 저기 뭐 월세를 살고 있는 거예요.
음. 음.
에?
월세를.
월세를요?
아, 돈을 계속 주다 주다 보니까?
이, 예, 저 월세를 살고 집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. 그래서
아.
아, 결혼하고 나서 칠 년 지나서?
내가, 예, 내가 뭐 때문에, 뭐 때문에 내가 이렇게 살고 있는 거지?
어.
나는 뭐지?
어.
내 인생이 이게 뭐지?
인생이 뭐지?
나는 뭐지라고 이제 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 때문에 이혼 소송도 저희가 좀 했었고 변호사도 샀고
어. 아.
아, 이혼 소송까지 했었어요?
이혼 소송까지 제가 걸었었어요. 이거, 이것 때문에.
이것 때문에?
그래서 너무 이게 애롭게 나
언제예요, 그게? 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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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혼자 막 이렇게 내 삶에 이렇게 전투를 하고 있구나 생각하니까 삶의 의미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.
아. 그때는 그 문제였구나.
그래서
근데 그때 그러면 저기 번복하신 이유가 뭐야?
그래서 이제 제가 다시 한번 생각을 딱 했어요. 그래서 판사님께서도 한 달만 더 생각해봐라.
어.
어, 어.
마지막까지 내가 기회를 줄 테니까
음.
음.
이제 조금만 더 생각해서 정말 아니다 싶으면은
음.
음.
결정을 내려주시겠다고 그러더라고요.
음.
그래서 그때부터는 제가 신랑하고 단둘이 담판을 지으려고 생각을 했었죠.
음. 음.
음.
그
더 이상 내 돈을 가져가거나 집안에 이렇게 위해를 가하게 되면 내가 참지
어, 그러지 마라. 어, 어, 어.
어.
않겠다. 이제 신랑이 그 뒤로부터는 돈을 안 갖고 오겠다고 저한테 다짐을 하더라고요.
아, 본인 돈은 안 가져가시고 이제 그 원장님 돈은 안 가져가시고 이제 본인 돈을 가져가는 거야.
자기 돈 알아, 안 가져가고 본인 돈, 본인 돈으로 이제 알아서 하겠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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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그래서 더 이상 사업을 뭐 하는지는 모르지고.
아. 근데 어찌 됐건 지금은 자기가 사업을 하셔 가지고 자기가 수집을 하고 있고 피해를 주는 거라고 하긴 좀 애매하지 않아요, 지금?
음, 음. 근데 이제 요런 거 하다 보니까 진료 도중에도 나가죠.
원장님한테? 예예예. 중간에 나가고.
중간에. 그리고 사람들한테 여기 같이 진료를 하고, 하고 있는데 또 수집한다고 뭘 사러 간다고 한 대한민국에 없는 거 있잖아요.
아, 같이 지금 여기 계신 거예요, 원래? 어 어어어어어. 음. 음.
음, 음, 불안불안할 수도 이제 나가려고.
갑자기 외국 나간다는 거예요. 갑자기 또 전국에 또 어디 가야 돼. 뭐, 뭐 경주 뭐 어디를 또 가야 된다.
아하, 아하. 아니, 그러면 있잖아요. 좀 궁금한 게 있는데, 그러면 이제 원장님께서 지금 원하시는 건 뭐예요?
신랑이. 조금 우리 신랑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세상 사람한테 좀 알려서 좀 이렇게 집에다가만 가두지 말고 큰 어떤 업체에다가 아니면 나라에다가 이렇게 기증을 하게 되면 이 수집들이 집에 없다고 생각하고 창고를 다 아예 close를 시켜버리면 아예 이제 집으로 돌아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서요.
음음. 음. 음. 아.
안 될게요.
아, 그러면 저기 신랑분을 좀 만나볼게요.
그래요.
아,
네.
예.
무슨 얘기인지 알게 가볼게요,
궁금해요, 저도.
일단 집에 일단은
그러면. 예,
네네네.
가보셔가지고.
알겠습니다.
그럴게요.
예, 예, 알겠습니다.
예, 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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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예.